안녕하세요. 여러분은 힐링을 어떻게 하세요? 저는 햇살이 너무 좋은 가을 주말에 식물 구경을 왔습니다.
스카이 너서리라는 쇼라인, 워싱턴주 쇼라인에 있는 스카이 너서리. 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자주 가는 몰박하고는 좀 느낌이 다른데 스카이 너서리는 거의 실내에만 있네요. 보니까. 이쪽은 쭉 컨테이너, 컨테이너만 모아놨어요. 화분들 큰 거 작은 거 거의 도자기. 이쪽 밖으로 나가면 트리가 있어요. 저는 오늘 indoor gardening, indoor 식물에 관심이 있어서 들어갈게요. 바로 들어가면서 홍콩 야자가 바로 보이네요. 역시 저의 관심사는 indoor 식물입니다. 한번 볼게요. 고무나무, 수채화 고무나무 정말 잘 자랐다. 와, 온도, 온도가 이거 indoor 식물들이 정말 잘 자라기 좋은, 자라기 좋은 그런 따뜻하고 햇볕도 많고 그런 상황이네요. 정말 실내에서 자라기 좋은 아주 따뜻하고 기분 좋은 온도, 그리고 저렇게 서큘레이터. 자라기 너무 좋은 환경입니다. 음, 화초가 집에 없는 거, 평상시에 제가 좋아하는 거, 서로 이런 거는 괜찮죠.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도 않은데 이 불 구십구밖에 안 하잖아요. 이게 셀렘인가요? 이거는 Crispy Wave라고 fern 종류죠. 이거 싱고니움 같은데요. 싱고니움 참 잘 자라요. 싱고니움 이런 거. 이 형광색 싱고니움. 요거는 알로카시아. 저거는 야자, 야자고요. 이런 게, 아, 이거는 아마 이거고, 이것도 이 불 구십구 전 같은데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키우기가 쉽지는 않아요. 칼라데아. 요거가 예쁘지만 얘도 그렇게 키우기 쉬운 화초는 아니에요. 제가 키워봤는데 키우기 쉬운 화초는 오히려 이런 거, 그 다음에 페페로미아, 이런 금전수 종류들이 키우기가 쉬워요. 그리고 정말 키우기 쉬운 건 포토스. 작은 것들로 몇 개 사서 크게 키워볼 거예요. 칠 불 구십구 전인데요. 꼭 버튼 같다 그래서 button fern이라고 그러나 봐요. Fern 종류들이 되게 잘 자라죠. 예쁘게. 고사리 뭐 이런 종류들이 다 fern 종류들. 요거 하나 가져가야겠어요. 저는 지금 요, 요 fern하고 요거 아시죠? Adiantum하고 요거, 요거랑 그다음에 요거. 아, 이거 대신에 이걸, 이걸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이 불 더 비싸네요. 사구구. 예, 제가 예정에 없는, 음, lipstick vine이라는 요런 화초를 가져가려고 그래요. 어, 약간 indirect 간접선이고 밝고, 그러니까 뭐 너무 직사광선만 피하면 되고요. 바짝 말려서 화분이 가벼워졌을 때 물 주고 오십오 도 이상 실내에서 잘 키우면 이렇게 예쁘게 된다고 하니까 얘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 육구구. 음, 괜찮네요. 그래서 요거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셀렘 같은데 요거 두 개를 합, 합식해서 하나의 화분에 할 거고요. 요거 adiantum, 그 다음에 나비란, 요거 아까 crocodile, 그 다음에 요 fern 이름 모르겠네요. 이건 button fern. 오늘 fern 종류를 많이 샀어요. 작지만 화분에 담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 오늘 제가 하나 집으로 데려가고 싶은 아이가 있어요. 특이한데요. 제가 처음 봤어요. 이 식물은 처음 봤고요. 이름이 펠리오나, 펠리오니아. 펠리오니아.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칠구구 펠리오니아. 이거 하나 데려갑니다. 예, 요렇게 오늘 데려갑니다. 이 아이들. 아, 제가 싱고니움 이걸 사고 싶은데 여기 이파리, 잎이 예쁘게 다 비슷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는 요걸 사겠어요. 반쪽이 이렇게 핑크가 더 많이 있는 거를 하나 고르겠습니다. 이거 조금 단가가 있네요. 이거 바로 삼십육 불 구십구 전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albo 종류가 있는데요. Epipremnum albo 사 인치, 사 인치짜리가 사십구 불 구십구 전. 잘 보이지 않는데 이렇게 albo가 이렇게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지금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 백십구 불 구십구 전인데 백십구 불 구십구 전에 필로덴드론 albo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albo가 생기는 걸까? 근데 지금 바로 옆에 요거는 조금 관심이 있네요. 다음에 더 생각해보고 사야겠습니다. 저 albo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albo랑 닮았어요. 저희 집에도 있는 몬스테라 페루가 wow, 저는 이만하게 크진 않은데요. 집에도 꽤 큰 게 있는데 육십구 불 구십구 전이네요. 제가 갖고 있는 게 꽤 괜찮은 가격이 꽤 나가겠네. 오늘의 꽃 쇼핑은 이렇게 합니다. 역시 워싱턴주 사람들은 알 거예요. 날씨가 조금만 좋아도 이렇게 다 나와 봅니다. 으로 데려가는 아이들 한번 볼까요? African Violet. 요거는 crispy, crispy가 아니라 음, crocodile fern. 요거는 Syngonium인데 milk 뭐라고 하네요. 잘 모르겠어요. 좀 찾아봐야겠어요. 너무 예뻐요. 이거는 Pellionia. 새로 처음 봤어요. 이런 셀렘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다 화분에 나중에 심어서 전체적으로 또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다 옮겨놓고 이거는 삼색 달개비 아까 보여드렸죠? 아유, 너무 예쁘다. 갑시다.